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모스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모스코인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66.72K, 최고가 68.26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7.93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스코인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스랜드는 현실과 가상세계에 있는 가상 부동산 중심의 블록체인 기반 메타버스 프로젝트로 새롭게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 없이 가상 부동산 관련 게임 환경 개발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모스코인은 모스랜드 내 NFT 구매와 거래, P2E 게임의 보상, 디지털 자산과 현실 상품의 교환 목적으로 활용됩니다. 위치 기반의 AR 모바일 게임으로서 자신 위치를 알리고 타인의 위치를 알아내는 체크인 서비스와 증강현실 서비스를 접목하여 게임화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모스프레임이라는 AR SDK를 제작, 배포하여 높은 수준의 AR 기술이 없는 개발자들도 쉽게 모스랜드의 가상세계를 렌더링할 수 있습니다. 모스랜드는 가상 부동산을 시작으로 총 6개의 게임 및 엔터테인먼트 서비스를 출시하며 자체적인 메타버스 생태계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와 동시에 블록체인 게임 잼을 주최하여 여러 게임 개발자들을 지원해왔으며 프로젝트에 따르면 약 130만 개의 모스코인을 커뮤니티에 인센티브로 지급하여 지속 가능한 커뮤니티 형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모스랜드는 향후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시장으로도 프로젝트의 범위를 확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모스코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 나왔습니다. 시가총액 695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은 업비트와 빗썸에만 상장이 돼 있습니다. 그만큼 이 두 거래소에 의해서 그냥 시세가 만들어지는 그런 코인이다. 특히나 업비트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 2019년도 상장이 됐죠. 그래서 큰 이슈 없이 올라갔던 코인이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요. 뭐 최근 들어서 저점 부분도 조금 내려가는 모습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움직임 자체는 우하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바로 추세 돌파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건데요. 특히나 이 두꺼운 매물벽을 지금 뚫어주려는 움직임 역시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뚫고 못 뚫고 뚫고 뚫으려는 노력이 있었지만 못 뚫고 내려앉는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 이 87원 라인까지 돌파가 나오면서 이 위쪽 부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우리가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이런 구간인데요. 이런 구간에서 이탈시 하면서 상승 기류를 계속적으로 탔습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름대를 막고 뚫지를 못하는 움직임이 나오다가 구름대 돌파 나왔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 구간에서 지금 추세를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가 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구름대에서 지금 돌파 나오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구름대 상단부에서 움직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급등 후에 조정 구간에서 지금 다시 한번 뚫어주려는 움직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이 우상향 추세선을 지지 후에 반등 나온다고 한다면 전 고점 부분까지도 강하게 뚫어주는 움직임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건 이 구름대 하단 부위에서 이 우상향 추세선의 이탈까지 나온다. 그렇다고 한다면 조금 더 긴 흐름이 가져가면서 하락 추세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그 흐름에 맞춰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을 좀 세워야 되는데요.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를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모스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모스코인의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모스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